법법 귀족들에게 뜨거운 맛을 보여주는 것은 그것대로 하고 우리가 어떤 법원을 만들까는 차분히 논의하면 돼요.
예.
법을 만드는 자세에 대해서 제가 좀 지적을 하고 싶은데 우리 뭐 신장식 의원이나 우리 박주민 의원 같이 정치를 아는 법조인 출신들은 이게 법률 제도를 만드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걸 알아요.
50년 됐어요.
법률 제도를 만드는 과정이 국민들에 대한 여론전이고 민주주의적 절차거든요.
그럼요.
근데 다수의 그 법조인 출신 의원들이 이런 이야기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검찰 개혁이라든가 사법개혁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아 그거 태워놨어요. 올라갔다는 뜻이야.
아, 올라놨어.
올라가면 뭐 어떡하라고. 근데 모르는 거야.
어.
그러면은 자기들이 법률 제도적인 것을 국회에서 논의하는 절차가 있기 전까지 몇 달 동안 국민들은 모르는 거야. 자, 국민들이 모르면 여론이 형성되지 않는다는 거고 여론이 형성되지 않으면 조희대 대법관이라든가 이 사람들은 압박받지 않는다는 뜻이에요.
음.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그게 뭐냐면은 법을 그냥 절차적으로 진행하는 것도 좋지만 국민들이 알고 영향력을 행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청문회도 하고 뭐 다양한 토론회도 하고 하면서 끊임없이 압박을 하고 눈에 띄게 해줘야지만 이 사람들이 여론에 의해서 떨게 되는 거예요.
그렇습니다.
법 왜곡죄를 반드시 전 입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잘못 재판하고 네 멋대로 재판하면 너 감옥 갈 수 있어 라고 하는 거를 판사들이 인지하고 있어요.
네. 네.